몇 번? 자, 11강 같이 볼 거 있어? 5번? 아, 5번. 네, 5번 볼게. 5번, 5번. <clears throat> 자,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거였어요. 자, 그럼 1번까지 주제 잡으시고, 혹은 뭐 however 나왔어. 그럼 however 나온 거 뒤에를 일단 여기까지를 일단 축으로도 보셔도 되고. 자, anthropology, 인류학이라는 뜻이다. 인류학. 자, 그럼 compare가 나오면, 네. 그건 아니네. 자, 사람들의 다른 종류를 분류하고 이제 비교했다. 뭐 하기 위해서? 넓은 범위의 인간의 행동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다른 그룹들을 비교해봤다. 그래서 이 그 인류학이죠. 이슨. 인류학이 사람들의 어떤 가치관을 평가하지는 않는다. 혹은 사회를 분류로, 범주로 구별하지도 않는다. 마치 이제 미 이제 개발된 혹은 이제 말 그대로 뭐 뭐라래, 좀 발전된 혹은 후진 뜻이야. 후지거나 혹은 발전됐다는 범주로 사회를 어떤 그 분류화시키는 것도 아니다. 자, 인류학자가 자, suspend 미루다. 뭐 잠깐 중지시키다 뜻입니다. 사람들의 어떤 행동에 대한 평가를 그렇다고 미루고 중지하는 것도 아니다. 예를 들어, 자, 그들은 defend 방어하다. 얘를 괄호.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이제 주제를 어떻게 잡냐면 인류학에 대한 얘기를 했죠. 인류학. 그러니까 인류학이 후진이나 혹은 발전됐다고 그렇게 가치관을 나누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핵심 얘기가 들어왔어. 인류학이 그렇다고 해서 어떤 인간의 행동에 대해서 네, 인간의 행동에 대한 평가나 판단을 안 하는 건 아니다 뜻이야. 평가나 판단을 한다는 뜻입니다. 하는 거야, 한다. 인류학이 결국 인간이 저지른 행동에 대한 평가와 비판은 할 수 있다 얘기해요. 그러다 보니까 defend 이제 방어가 방어하다 혹은 뭐 blame이 있겠죠. 반대말이 defend 반대말 blame입니다. 문화라는 이름으로 committed 저질러진 이 폭력을 방어하지 않는다. 즉, 그가 won't이기 때문에 won't defend니까 걔네들을 방어 안 해. 즉, 그런 폭력을 저질렀으면 걔네들은 비난한다는 겁니다. Won't blame이 돼버리면 비난하지 않는다. 방관한다. 뭐, 그 앞에 내용과 오히려 반대가 돼버리죠. 그래서 2번이 연결된 거야. 걔네들은 인간이 저지른 행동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나쁜 그런 폭력을 옹호하지 않는다. 네, 이런 얘기지. 자, 그 대신에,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주제를 조금 가까이 쓴 게 여기 나와 있어요. 대신에 그 인류학자가 알아내려고 한다. 왜 사람들이 그런 방식으로 행동을 했고, 왜 그들이 그렇게 보게 되는지를 찾아보려고 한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them이 뭐다? Them이 뭐예요? 그 범죄를, 폭력을 저지르는 자들. 여기서 they는 인류학자죠. 그래서 인류학자들은 왜 그런 폭력을 그렇게 행사하고 어떻게 그런 폭력을 저지르는 자들이 왜 그런지를 알려고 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일종의 문화 상대주의라고 한다. 그리고 인류학자들에게는 이게 이 아주 필수적인 도구다. 그래서 이렇게 보는 것을 문화 상대주의라고 했어. 즉, 네, 여러분 여기에 전체적인 핵심 키워드가 입니다. 인류학자들은 네, 사람들의 행동을 연구하고 왜 그렇게 하는지를 본다. 그거를 일종의 그 문화 상대주의라고 했단 말이죠. 그럼 문화 상대주의라는 것이 사회를 여긴다. 뭐를? qualitatively가 있고 quantitatively. 그러니까 얘는 양 질적으로 그리고 얘는 양적으로. 그래서 질적으로 보는 거예요? 양적으로 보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야. 3번은. 그래서 이 문화상대주의는 사회를 여긴다. 그래서 as 뭐뭐로서. 뭐로서? 서로서로 질적으로 다른 것으로 사회를 본다. 그 자체만의 내부적인 논리가 있는 뭔가 질적으로 다른 거지. 그러니까 이건 quantitatively 돼버리면 막 수적으로 다르다는 얘기 돼버리니까 3번 맞습니다. 이 문화 상대주의라는 것이 어디에서는 그런 행동이 용인돼, 가능해. 근데 어느 문화에서는 어떤 행동이 받아들여질 수 없어. 그래서 이게 진짜 질적으로 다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회가 아마도 rank 순위에 오르다. Literacy 읽고 쓰는 능력. 읽고 쓰는 능력에 있어서는 in terms of의 관점에서 낮은 순위에 오를 수도 있다. 하지만 이것이 자, 완전히 irrelevant, 반대말은 relevant. 관련이 없는. 얘는 관련 있는. 그러니까 어느 사회가 그러니까 질적으로 다르다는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질적으로 다른 사례. 질적으로 어떻게 다를 수 있는지. 그러니까 그 문맹은 좀 낮아. 하지만 그렇다고 그들이 이를 끊으세요. 하지만 이것이 완전히 관련이 없는 상태로 밝혀질 수 있다. Turn out 밝혀지다. 드러나다. 뭐 한다면 그 사회 구성원들이 책에 관심이 없다면 이것이 뭐 완전히 관련이 없는 것으로 드러날 수가 있다. 잠깐만. 얘 때문에 그래. 예. 그러니까 자, 사회 구성원들이 책에 관심이 없어. 그러면 뭐다? 문맹률이 낮아. 그리고요, 이 relevant가 또 여기서 어떤 뜻이냐면, 요거 관련 있는 뜻도 있고, 유의미한 뜻이 있어요. 유의미한. 얘는 의미 없는. 그러니까 relevant는 significant, 관련 있는, 의미 있는 뜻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 뜻보다 얘 뜻이 조금 더 가까웠겠네. 의미 없는. 그럼 이것은 완전히 의미가 없다. 즉 문맹이 낮을지라도 그 사회 자체가 책이 없어. 뭐 아마존이야. 뭐 그럼 먹고 사는 것도 별로 없는데 책은 무슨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수치로 나오는 것은 이렇게 문맹률이 낮은 것은 의미가 없이 드러날 수도 있다. 네, 괜찮다는 거죠. 왜? 문화상대주의니까. 어떤 사회에서 책이 없어. 그러면 문맹률이 낮은 것은 별로 의미가 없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5번은 그럼 never 이런 거 잘 보셔야 돼. 이거 어려웠어. 그럼 never가 나오는 순간 얘가 물론 그러니까 주제지. 이게 주제, 주제. 마지막 거 주제. 얘가 주제인데 그럼 문화 상대주의자는 한 사회가 다른 사회보다 낫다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죠. 어떤 문화가 다른 문화보다 나은 건 없어. 주제는 뭐? 어느 사회가 다른 사회보다 낫다고 할 수 없다는 거야. 결국 얘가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never 때문에 그러는 거지. 그럼 never가 없으면 맞는 거예요. 거절하는 거죠. 어떤 사회가 다른 사회보다 낫다고 하는 것을 거절한다. 얘가 주제인데 never가 왔으니까 어떻게 돼? 반대 쳐야 돼. Accept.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려웠어요. 이런 지문들이 많이 있는데 이거 또! 4번. 4번. 자, 우리는 이렇게 자꾸 주제 잡으세요. 자, change the way 를 바로 청소년이죠. 네, 청소년기. 청소년기를 보는 관점을 바꿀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얘가 이제 같은 겁니다. 어떤 시간, 소년이 혹은 그 아이가 어른이 되는 기간인, period, 기간인 청소년기를 보는 관점을 바꿔야 된다. 호주의 과학자가 현재 말하고 있다. 끊으세요, 이렇게. 청소년기는 시작한다고. 그래서 as early as다 얘를 한 번 더 해볼까? 그러니까 청소년기라는 게 10세라는 나이에 그만큼 일찍이 시작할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can start, can continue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또 가지 문장이 두 개 끊긴 거죠. 그러니까 10세라는 나이에 시작해서 대략 24세까지 지속한다고 말하고 있다. 얘가 전체 목적어지. 그래서 이것은 부분적으로 due to the fact that 이하라는 사실 때문이다. 이제 동격입니다. 어떤 사실? Puberty도 여러분 얘도 사춘기예요, 사춘기.
Puberty, 사춘기. 사춘기가 과거에 그랬던 것보다 일찍 시작하는 사실 때문이다. 그럼 여기서는 중요한 거예요. 이거. 요거. 그러니까 우리가 사춘기가 청소년에 대한 어떤 청소년기에 대한 관점을 왜 바꿔야 돼? 이 사춘기가 시작하는 시점이 바뀌었기 때문에. 얘가 주제가 나온 거야. 다시 청소년기에 대한 관점을 바꾸란 얘기죠? 바꿔야 된다. 얘를 물론 크게 전제로 시작을 했지만 왜 사춘기가 일찍 시작됐으니까 예전보다. 그러니까 성장이 빠른 거지 결국. 그러니까 여기에서 관련해서 내려오면 돼요. 그리고 그러니까 청소년기가 길다는 뜻이야. 결국 청소년기가 사춘기가 일찍 시작해 청소년 긴 거야. 길다 이렇게 된 거죠. 그렇지. 빨리 시작됐으니까 길지 결국. 시간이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14세 시작했어. 그런데 영양분의 변화가 결국 그러니까 방금 얘기했죠. 사춘기가 일찍 시작됐어. 그러니까 빨리 시작을 하는 거야. 10세 정도에. 자, 이유는 이 상위층의 청소년기 연령대가 전반적으로 사교적이다. 사교적인 그 이유가 있다. 여러분, social이라는 거는 결국 뭐 사회적인 무리를 형성하고 이를 이렇게 가로. 그래서 젊은이들이 현재 학교에 오래 남아 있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social이야. 학교에 오래 남아 있는 거지. 학교에 있어. 그럼 학교에 오래 있다 보니까 결혼과 부모가 되는 시간을 미뤄주게 돼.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연결된 거야. 학교에 오래 있었어. 그러니까 결혼을 미루고 부모가 되는 시간이 늦춰져. 그래서 과학자들이 말했어. 사회가 이렇게 넓은, 그러니까 이 wider가 보다 청소년기가 늘어났죠. 청소년기가 늘어난 거지. 그러니까 연결된 거야, 이거. 청소년기가 늘어난, 시간이 늘어났죠. 그래서 이렇게 더 넓어진 폭의 청소년기에 사회가 적응해야 된다고. 어디서 적응하다.
뭐함으로써? 법을 또 바꿈으로써. 그래서 어떤 많은 나라에 있어서 사람들은 법적으로 18세에 성인이 되기도 하지만 실제로 adoption, 채택, 그 성인 책임에 대한 채택은 자, 잘 봐. earlier가 있고 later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앞에서 청소년기가 일찍 시작이 됐어. 그리고 물론 이제 18세라는 관점이 있지만 얘네들이 사회적인 사교생활을 하고 이 학교를 가고 school을 가고 결혼 생활을 안 하면서 얘네들은 뭐야? 미성숙한 거야. 그러니까 어른이 된, 그러니까 얘는 결국 청소년기 늘어난 거지만 어른이 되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이해돼 이거? 어? 응. 그래서 어른에 대한 선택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but에서도 그래서 내용이 뒤바뀌는 부분이 나온다는 거예요. 18세에 법적으로 시작이 되지만 실제로 18세라는 시간도 그 학교에서 머무는 시간이기 때문에 성인이 아니다. 그러니까 성인에 대한 책임은 나중에 발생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또 됐어요. 자, 문법 열어봐. 자, 문법. 문법, 문법. 일어나요. 네, 문법. 아. 네네. 빨리 하고, 빨리 하고, 빨리 시켜. 네, 빨리 하고, 빨리 시켜. 얘도 간단합니다. 이거 저번 거, 병렬 구조 했었어요. 얘도 똑같은 병렬이야. 얘도 병렬이다. 여기 챕터 9. 챕터 9. 자, 비교 대상은 병렬이다. 여러분 바로 그냥 예문 볼게요. 자, some students 했어. 학생들은 말한다. 자, getting a few extra, 뭐, yes, 얘가 주어야, 이렇게. 그럼 그 몇 분의 시간을 더 수면 시간을 갖는 것이 그럼 얘랑 병렬이 여기 있죠? 뭐 오트밀 한 그릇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얘가 동명사니까 그거에 해당하는 비교급 대상도 eating이 된다는 얘기죠. 네, 병렬, 비교급도 병렬이다. 앞에 구조랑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spaced 그러다 보니까 과거분사로 eaten. 그러니까 해석 차이야. 해석. 해석해 보셔야 돼. 그다음 3번 이런 prefer가 나오면 뒤에 이제 to가 나오는데 얘도 prefer A to B 이렇게 나왔어.
여기에 명사가 돌아. 여기 동명사가 포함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명사나 동명사를 가지고 해석하면 A보다, B보다 A를 더 선호하다 뜻입니다. B보다 A를 더 선호하다. 병렬이라는 거, 병렬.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또 나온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as as라는 것도 원급 비교라고 하죠. 그래서 앞에 주어가 when you eat 이라는 의문사로 시작한 주어절이 나왔고 그거를 비슷하게 의문사 절로 똑같이 이렇게 받았다. 언제 먹을 것인가가 너가 무엇을 먹는지만큼 중요하다. 네. 병렬이야 다. 넘겨 다 해봐. 어디까지 하시냐면 여기까지.
약간
공략하기 39쪽까지 다 해. 39쪽까지. 일어나. 재원아, 재원아, 책, 책, 책. 책이 바뀌었어요. 아우, 얘 왜 이러니, 오늘. 오늘이 아니라 지금 방학이라 게임하다 미쳐서 주무시는 거야? 어?
저, 네, 방 아닐 때보다 더 규칙적으로 자고 있어요.
오늘 왜 이렇게 자? 왜 이렇게 졸려? 미쳐, 미쳐.
저 요즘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열심히, 야, 열심히요? 뭔 열심히 같은 소리 하는 응.
새벽에 6시.
네?
자꾸 전화해요.
썸이야?
전 여친이
아, 전 여친이라고요?
헤어져가지고
음. <laughs> 이상한 관계네요.
사귈 때는 그렇게 전화를 쳐 안 하더니 무서워. 아니, 사귈 때는 그렇게 전화를 쳐 끊고 싶어 하더니 이제는 또.
이제 남자가 없어서 그래.
아니요, 그냥 원래 남자가 없어요. 주변에 여자애들이 참 많아요. 여자니까. 역시 여자니까. 근데 그래도 걔가 전화해주니까 심심하진 않더라고요.
응. 그래도 이성이 전화하니까 약간 설레지.
아니, 그게 아니라 친구들이 전화를 잘 안 해요.
음, 음,
그게 좀 아니 뭐 제가 친구는
음,
많은데 전화를 하는 친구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연락을 자주 하는 경우가 아니라 단톡도 있고 뭐 그렇게 전번도 교환을 했고 그런데 딱히 전화를 잘 안
음, 음, 음. 그럴 수 있죠. 어우, 일어나. 빨리, 빨리 해. 지금 39쪽까지 빨리, 빨리 해.
해요.
네, 39쪽까지 하시는 겁니다요.
좋습니까요?
다 했으면 채점까지 다 해주세요. 다 하세요. 채점까지 다 해라.
감기약이 묻어있는 거. 여기 축축하게 감기약 묻어있어.
응. 응.
근데 어떻게 제대로 뭔가 그냥 이거는 해석을 해봐야 돼요.
해석하고, 그러니까 이게 앞에랑 똑같은 게 나온 거예요, 결국. 그러니까 1번 같은 경우는 than이 나왔어. 그럼 than이랑 얘랑 뭐랑 똑같은 걸 보는 거야? 얘를 괄호치해서 보는 거야.
To where.
그렇지.
아하.
그래서 to imitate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앞에 똑같은 구조가 나오는 거야, 무조건.
일단 거길 틀렸어요. 근데 나머지 다 맞았어요.
어, 잘했어요. 자, 다 해줘. 어? 어. 그래, 별거 아니라니까. 병렬, 병렬.
대충 잘 보면은 비슷한 게 있어요.
그래, 비슷한 거 있어. 앞에 똑같은 게 있기 때문에 똑같은 게 뒤에 또 나온다 이 뜻이야, 이거. 어? 그러니까 than이 rather than이던 혹은 than이던 얘를 기점으로 앞에랑 똑같은 게 나온다는 거죠. 이해돼? 그럼 해석해봐. 그들은 look forward to가 뭐뭐를 기대하다 뜻입니다. 미래의 의사소통을 기대한다. 뭐 하는 게 아니라 그 여기서 then은 future interaction이야. 네. 미래의 상호작용을 dread가 무서워하다, 두려워하다 뜻이에요. 그럼 어떻게 병렬된 거야? will look, will dread 이렇게 된 거야. 네.
그 dread가
무서워하다, 두려워하다, fear입니다. fear.
저기 과거가 아니었구나.
아, 네.
난 또 과거인 줄.
동사예요, 동사. 명사도 있어요. 또!
그러면 과거로 하면 dreaded예요?
네. 또! 같이 볼 거 있어요. 그냥 쉬고 싶어서 그냥 닥치고 있는 느낌인데.
전 일단 다 맞췄기 때문에 쉬어도 돼요.
어? <laughs> 아니, 풀이할 거 있어, 없어? 빨리빨리 얘기해.
근데 여긴 쉽잖아요.
여기 쉬워요. 네. 괜찮아요? 없어? 어, 됐어. 우리 쉬어. 8시.